자, 그 다음 이제 형용사 가겠습니다. 형용사는 중요한 게 있어요. 형용사는. 이, 이 지금까지는 좀 기본적인 거고요. 자, 형용사는 거기 보면 명사를 수식하여 명사의 성질, 수량 등을 나타내는 낱말로 제한적 용법과 서술적 용법으로 쓰인다. 있습니까? 자, 요건 좀 중요합니다. 요건 좀 하나 문법과 관련해서 좀 중요한 부분이니까 정리를 하나 해놓을게요. 자, 형용사는요, 제한적 용법과 서술적 용법이라는 게 있어요. 자, 제한적 용법이라는 건 뭐냐면요, 형용사가요, 명사를 꾸미는 거를 제한적 용법이라고 해요. 참고로 형용사는 꼭 명사 앞에서만 꾸미는 건 아니고요, 뒤에서도 꾸밀 수 있다는 건 참고하세요. 다만 뒤에서 꾸밀 때는 대개 두 단어 이상일 때는 뒤에서 많이 꾸밉니다. 알았죠? 그에 반해서 서술적 용법이란 건 뭐냐면 주격 보어나 목적격 보어로 쓰이는 게 서술적 용법입니다. 여기는 아직 문장 성분을 모르시면 여기 설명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마 그러신 분들이 많지는 않겠지만 정말로 기초가 약한 학생들은요, 왜 이게 기초가 없으면 수업이 어렵냐면, 어쨌든 영어도 종합예술이잖아요. 우리가 해석을 한다라는 거는, 그러니까 하나 솔직히 수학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미 여기 안에 지금 보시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십일 페이지 삼 번을 보는데 이미 이 안에는 조동사의 개념도 들어가 있고 시제의 개념도 들어가 있고 구의 개념도 들어가 있고 뒤에서 배워야 될 내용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게 기초가 약한 학생은요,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이거를 두 번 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기초가 약한 학생들이 사실은 가르치기가 힘든 게요, 이게 깝깝한 거죠. 뭘씨 알아먹어야 되는데, 그렇죠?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 듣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오케이? 자, 어쨌든 돌아가서, 자, 그래서 여기는 이거 꾸밀 때 되게 이제 요게 뭐 우리가 뭐라고 했어요? 이게 뭐 니은이나 리을로 끝나거나 뭐뭐으로 끝나죠. 그렇죠? 어, 참고. 됐어요? 이렇게 되는 거고요. 다만 이제 여기서 하나만 이것도 하나 설명을 잠깐 해드리면, 문법을 공부할 때는 여러분들 있잖아요. 그 용어에 좀 집중하는 게 좋아요. 용어에. 왜 여기는 제한적이란 말을 붙였고, 그렇죠? 왜 여기는 서술적이란 말을 붙였느냐, 그렇죠? 잘 생각을 해보면요, 형용사가 명사를 꾸미면 제한적이 돼요. 예를 들어서 봅시다. 만약에 항상 얘가 내가 드는 예문이 요건데, 자, 선생님들이 있어요. 어, professors라고 하는 교수들이 있어요. 우리 공단기에 많은 교수들이 있죠. 누가 있습니까? 아, 저는 유령입니까? <laughs> 자, 심우철이 있고요.
저 국사에 보면 강민성이라고 있죠. 그 다음에 우리 전한, 전한길 선생님 계시고요. 신영식 선생님 계시고요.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김병태 교수님이 국어에 계시고요. 그렇죠? 자, 그런데 만약에 앞에 형용사를 하나를 붙여요. 핸섬이라는. 예, 그러니까 꾸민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 아니죠. 에이, 아니잖아요. 이분도 확실하게 아니죠. 이분. 에이, 예, 예. <laughs> 나는 신영식 선생님은 저보다 나이가 굉장히 많은 줄 알았어요. 입고 다니는 옷이나 외모를 봤을 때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극존칭을 하고, 아, 내가 형이라고 해야 되나? 예. 깜짝 놀랐습니다. 어, 정말 어리세요. 어, 알겠죠? 굉장히 어립니다. 아, 그리고 항상 말하지만 저 수업 시간에 했던 이야기는 밖으로 새나가면 안 돼요. <laughs> 알겠죠? 참 좋아, 내가 참 좋아하는 교수님입니다. 하지만 아니죠. <laughs> 네. 그래서 항상 핸섬을 붙이면 이 사람밖에 없는 거죠. <laughs> 어, 왜 여기서 이런 표정을 지어요? <laughs> 그 어떻게 돼요? 제한이 되죠. 제한이. 그게 제한이 되잖아요. 어, 제가 그 잘생겼어요. <laughs> 여러분들 혹시 그 손지창 아세요? 연예, 연예인 중에? 아세요? 닮, 닮지 않았나요? 어, 이런, 이런 반응일 줄 몰랐네요. <laughs> 어, 제가 살이 많이 쪘어요. 제가 한 십 킬로그램 쪘는데 그 전에는 굉장히 손지창 닮았다고 그랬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살이 좀 더 찌니까 강병규 아세요? 강병규? 응, 응. 그러더니 더 찌니까 나, 아, 그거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캔의 백이성 아세요? <laughs> 어? 근데 어떤 자식은 뭐, 노, 아니, 나 그, 아니, 어떻게 제가 노무현을 닮았죠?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더니 또 뭐, 보거스? 음, 뭐, 자, 어쨌든, 예, 이렇게 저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형용사가 앞에서 명사를 꾸며주면, 아, 뭔가 이 명사가 제한이 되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에 반해서 서술적이라는 건 뭐냐면, 주격보어라는 거는 이 주어라는 명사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he, 그냥 똑같죠. Simpson is 한 다음에 여기다가 만약에 뭐 리치를 쓴다 할지 kind를 쓰더라도 잘 보시면 얘가 얘를 제한해 가지고 내가 막 뭐가 머리가 반쪽되고 그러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심슨이라는 사람을 이건 설명하는 거죠. 그래서 서술적이라는 말을 붙이는 거예요. 오케이. 자, 어쨌든 뒤에 가서 이건 좀 중요한 포인트니까 형용사에는 정확하게 여러분들 맨날 요것만 생각하더라고. 형용사는 크게 두 가지 기능을 합니다. 하나는 명사를 꾸며주는 기능. 또 하나는 앞에 나온 명사, 다시 말하면 주어나 목적어를 아 설명하는 기능이 있구나라는 거를 참고하시고요. 됐죠? 그러니까 어쨌든 형용사는 명사랑 관련이 있죠. 명사를 꾸며주거나 설명을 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시험에 가끔 나오는 게 뭐냐면 명사랑, 아, 형용사랑 부사를 구분하라는 문제가 나오죠. 아, 형용사가 뭐 거기 잠깐 못 가요. 그래서 do you know the tall이니까 키가 큰 젠틀맨이죠. 이건, 이건 제한적이었겠죠. 그 다음에 그 boy는 wise하고 kind하다. 이건 서술적이었겠죠. 됐죠? 넘어갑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거는 다 단어 하나하나에 대해서 한다는 거 아시겠죠? 다시 말하면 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건 이거예요. 이거 동사죠? 명사죠? 동사죠? 아, 이거 안 했구나. 이건 관사입니다. 이거는 형용사죠? 이거는 명사죠. 즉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관사 하나 설명을 해야겠네요. 여러분들 관사라는 거는 우리가 팔품사에 관사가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근데 왜 안 들어갈까요? 관사는 형용사의 일종입니다. 알았죠? 그래서 관사는 여기다 적어드릴게요. 자, 관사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a나 an이 있고 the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항상 그래서 관사는요, 뒤에 반드시 뭐가 나와야 되냐면 명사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a나 an 뒤에 뭐가 나오죠? 명사가 나오죠. 여기도 명사가 나오죠. 그럴 때 굳이 이걸 해석한다면 얘는 하나의 라고 해석을 하는 거고 the는 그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되셨죠? 참고하시고. 자, 어쩔 때 a를, a나 an을 쓰고 어쩔 때 the를 쓰는지는 이제 시험에 나오는 포인트들이 있어요. 그럼 문법 칠, 팔, 구에서 하고요. 여기는 기본적인 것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쩔 때 a나 an을 쓰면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부정관사라는 말을 써요. 참고로 얘는 우리가 정관사라는 말을 쓰거든요. 여기서 정자는 뭐냐면 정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the를 쓰는 건 어쩔 때 쓰는 거냐면요. 너도 알고 나도 아는 정해진 것일 때는 the를 쓰는 거예요. 이게 정관사의 기본 개념입니다. 참고로 적어두세요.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봅시다. 예를 들어봅시다. 어떤 학생이 딱 왔어요. 야, 야, 앉아, 앉아, 앉아. 그럼 뭐예요, 이거는? Sit on a chair입니다. 얘가 어디 앉을지 모르잖아요. 이해됐죠? 근데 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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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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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여기 앉아. 이건 정해져 있죠? 이건 뭐예요? Sit on the chair입니다. 그래서 뒤에서 꾸밈을 받는 명사에는 왜 대개 the가 나오냐면 꾸밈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죠.
그러잖아요. 야야, 너, 너, 너 저기 저 창가 옆에 앉아. 창가 옆에 있는 의자에 앉아. 그럼 또 뭐야? The chair next to the window죠. 창가 옆에 의자는 정해져 있잖아요. 이게 기본이에요. 그래서 유일한 것에는 the를 붙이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 없어, 여러분들. 태양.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태양이나 내가 생각하는 태양이 똑같잖아요. 이미 하나이기 때문에 그건 이미 정해져 있죠. 이해돼요? 그러니까 the를 붙이는 거예요. 너도 알고 나도 아는 정해진 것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 개념을 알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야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어쩔 때 a를 쓰고 어쩔 때 the를 쓰는지 문법은 쫙 정리가 돼 있잖아요. 그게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문법을 접할 때는 여러분들 먼저 이해할 수 있는 건 이해를 하셔야 돼요. 오케이. 그리고 외우셔야 돼요. 그러니까 공부의 기본입니다. 공부의 기본은 요거까지만 설명할게요. 아, 기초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제 공부법에 대해서 많이 모르시는 것 같아서요. 공부를 자, 점수를 잘 맞는, 공부를 잘하는 건 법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암기하는 걸 줄여야 돼요. 여러분들 절대로 믿어서는 안 되는 게 인간의 뇌가 무한하다. 믿으세요? 아니, 매일 느끼지 않아요, 우리는? 매일 느끼죠? 유한하다는 걸. 저도 정말 억울할 때가 많아요. 저는 머리만 커요. 어, 미쳐버리겠어요. 어? 어, 암기 잘 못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저 단어를 외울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단어를 외울 때도. 그래서 항상 단어 외울 때 어떻게 앞에 처음이 잘 외워지죠? 가면 갈수록 헷갈리죠. 그러니까 단어도 똑같아요. 이해할 수 있는 건 이해하셔야 돼요. 그게 어원이죠. 아니, 그래서 어원이 좋은 이유가 그래서 그러는 겁니다. 단어를 이해해서 외우는 거니까. 그렇게 안 되면 이제 그 다음에 연상 쓰는 게 좋아요. 연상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렇게 해서 자꾸 뭔가를 만들어내야 돼요. 이제 그렇지 않는 것들은 이제 어쩔 수 없이 외우는 거고요. 이것도 그렇죠. 나중에 문법책 보면 뭐 a를 써야 되는 경우, the를 써야 되는 게 쫙 나열식 돼 있잖아요. 그걸 어떻게 다 외웁니까? 그러니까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은 먼저 이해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원리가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게 안 되는 것들은 외우는 거죠. 그래서 암기의 양을 줄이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그냥 무조건 외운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어요? 오케이. 어쨌든 이런 개념이라는 거 아시겠죠? 어, 요거 참고하시고. 됐죠?